했습니다. 그림에서 탁자마다 의자를 한 개씩 더한다. 이 말은 곧 네 개의 의자가 있는 곳에 하나씩 더 두어서 의자를 다섯 개로 만든다는 말이 되겠죠. 어, 탁자수와 의자수 사이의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는데, 우리가 이 번에서 이미 의자의 수는 별표로 기호를 사용했고, 탁자는 문어처럼 다리가 네 개 있는 탁자 모양을 직접 기호로 사용했으니 삼 번에서 말하는 식은 바로 기호식을 말합니다. 어, 이러한 관계 속에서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니 의자, 탁자가 한 개일 때 의자는 오가 되고, 탁자가 이일 때 의자는 십이 되죠. 그러면 이 의자와 탁자가 같은 값이 되겠습니까? 같은 값이 안 돼요. 그죠? 일은 오가 아니고 이는 십이 아니잖아요. 근데 일과 이를 오와 십으로 만들 수 있는 공통되는 짝 관계, 대응관계 숨어있는 것이 무엇이죠? 맞아요. 의자의 개수에 해당되는 곱하기 오, 곱하기 오가 바로 대응관계에 숨어있는 규칙이 되죠. 이러한 식을 이용하여서 우리는 별표는 탁자 모양 곱하기 오라고 할 수 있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. 따라서 이 식은 별표는 탁자 모양의 그림 곱하기 오로 바로 기호식을 쓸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유를 물었어요. 근데 일 번에서 삼 번까지 이번에는 탁, 별표가 아니라 이제 영향을 주는 거, 탁자수에 따라서 의자가 변했는데 의자 탁자수로 이제 먼저 설명을 하더라고요. 말을 만들기가 참 힘들어요, 사실. 탁자의 수를 일 번에 보면 목적을 나타내는 를을 사용했습니다. 탁자의 수를 오 배, 다섯 배, 이제 한 만큼 뭐가 있죠? 의자가 있죠.
이렇게 우리가 삼 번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